우리가 저번에 한 게 a와 an 거였죠.
네.
그죠? 기본적으로 뭐니? A는 뭐야? 그 다음에 발음이 에, 자음 시작. 그죠?
네.
A는 발음이 모음 시작. A는 그죠?
네.
이 말이 뭐냐면 에, 뭐 이런 거 an apple. 근데 당연히 뭐니 이게? 그 모음이니까 an이죠.
네.
근데 박스는 자음이니까 a죠.
어.
근데 이거는 철자는 자음인데 발음은 뭐니? 발음은 바로 모음이잖아요.
모음.
그죠?
네.
Hour.
그렇기 때문에 뭘 쓴다? An 씁니다. 여기도 지금 이 번 같은 경우에 몇 페이지? 백이십오 페이지. 아, 이거 honest. 그죠? 이거는 뭐니? 발음이 그죠? honest.
네.
Honest.
그러므로 이게 되죠.
네.
그죠? 여기는 아, picture when you were a baby. 이거 맞는데? 아, 이거 물어보는 거죠?
네.
이거 이게 뭐 막연한 거냐 아니면 뭐뭐 당이냐? 이거는 그거죠. 한 명이니까.
네.
그죠? 삼 번은 뭐예요? 삼 번은 이런 경우에 뭐 once a week. 이거는 이제 뭐 일주일마다 한 번이니까. 그죠? a를 쓰는 거죠. 그죠?
네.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뭐예요? 그죠? 하나. 그죠? 하나, 하나. 여기, 에, 자, 삼 번에 이거 enjoyed. 그죠? enjoyed. 이렇게 되면 I really enjoyed the party last week. 그죠? 이거는 당연히 뭐니? 그 파티는 서로가 아는가 모르는가.
아는 거.
음, 그러니까 딱 봐서 이거는 모르는 거 하나. 그죠?
네.
이거는 아, 아는 거죠.
아는. 네.
그죠? 누구나 아는 거. 예를 들면 그 이거 같은 경우에 Did your brother find a job? 이때는 모르는 거죠.
네.
Find a job이죠. Find a job. 그 다음에 육 번 같은 경우는 그죠. 아, 그 한 Canadian 아, 커플이 그죠? 어, 뭐 이를테면 이 텅 빈 아파트를 샀다. 그죠? 그럼 당연히 뭐예요? 처음 말할 때는 뭘 쓰는 거죠? A 쓰는 거죠. 처음 말할 때는.
네.
왜? 모르니까, 그죠? 모르니까. 그죠?
네.
그 다음에 이 이 번 같은 경우에 뭐 사라가 이제 어 알게 되었다, 찾았다. 이 old box photograph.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봤다죠. 어떤 handsome man이 이제 하는 거, 그죠? 그러면 처음 말할 때는 a지만 다시 말하면 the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바로 그런 얘기죠.
네.
그 다음에 she sees the moon but she can't find uh, the 이런 거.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똑같죠? 알면은 the 알면은, 그죠?
네.
이것도 뭐야? 런던은 지명은 이런 뭐 서울 이런 거, 런던 이런 것들은 앞에 the를 쓸 수 없죠.
네.
그죠?
네.
쓰면 안 돼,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것도 이미 아는 거니까 the가 들어가죠. 그죠?
네.
처음에는 a지만 그거고 여기는 아 이거 이거 기억나죠? 이게 이거 무슨 얘기예요? Play tennis. 근데 그죠? Play the piano. 이건 어떤 차이죠?
테니스는 하는 거.
테니스는 명칭이니까 그죠?
네.
눈에 안 보이죠?
네.
안 보이니까 당연히 안 쓰죠, the를.
네.
안 써. 근데 뭐야? 피아노는 보이죠?
네.
안 보이면 큰일 나잖아. <laughs> 보이니까 뭐야? The를 쓰죠.
써요.
이 차이예요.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네.
네. 그 다음에 이것도 바로 그런 얘기고요.
네.
그죠? 어, our neighbors have 뭐 cat and a dog. 그죠? 이런 거고, 음. 여기는 뭐예요? 어, 내가 봤다죠. 걔가 읽는 거, 어떤 기사 하나를, 그죠? 이거는 이때 뭐야? article은 그죠? 기사 하나죠.
네.
어떤 그 이야기거리 하나, 그죠? 그럼 당연히 a가 들어가야죠.
네.
여기는 아 이거 할 때, 그죠? 장갑, 장갑. 아, 요거, 요거 저거죠. 여기 무슨 장갑이에요? 음, 벙어리 장갑이죠.
네.
장갑은 그, 그죠? 뭐예요? 요거 쓰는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왜냐하면 장갑이 어, left hand, right hand이죠. 이쪽으로 좀 있죠. 그 다음에 a pair of mittens, 그죠? S 붙죠? 그 다음에 여기는 Brittany lives in the house next to mine. 이건 맞는데 뭐야? 여기 A번이 왜 틀렸어요? A번은 I have three 뭐가 돼야 돼요?
Books.
Book에 S 붙여야죠?
네.
자, B번은 뭐예요?
Neighbor here is.
그죠? Is겠죠?
네.
왜?
한 개는.
에, the, 그죠? The maple tree 하나죠?
네.
어, is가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I like egg and toast for breakfast. 이거는 에, an egg and, 그죠?
네. 네.
어, toast 이건가?
네.
그죠? 이건 뭐야? 토스트와 egg인데 하나로 붙여진 거죠? 그죠? 어쨌든 뭐야? a나 an이 분명히 들어가야 되겠죠?
네.
이거는 Mosquito woke me up in the middle of the night. 이때는 뭐야? 이때 뭐 모기는 뭐야? 모기 한 마리죠?
네.
뭐가 들어가야 돼 앞에?
어.
a가 들어가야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Let's go to play basketball. I'm sorry, can I visit my grandmother? 응? 이건 뭐야? 뭐죠? Let's는 뭐뭐 하자죠.
하다.
뭐뭐 하자.
네.
그럼 이거 뭐야? 같이 하는 거니까 말이 안 되죠? 요거는 accessory. 이거 뭐죠? 여러 개.
네.
그죠? 그 다음에 뭐야? 그, 뭐, 그, 저기죠. 쇼핑몰.
네.
이거는 정해진 거예요? 정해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the가 들어가야죠?
정해진 거요. 네.
그 다음에, 어, 영화들이니까 watching, 뭐, movies가 들어가죠?
Movie.
그죠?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대명사는 이거는 이제 이를테면 그 명사를 대신한 거죠.
네.
그래서 뭐예요? 남자는 뭘 써요? He, 그죠?
네.
그 다음에 어떤 명사 앞에서는 his, 그죠? 그 다음에 him이죠?
네.
여자는 뭘 써요?
She.
She, her, her죠?
Her. 네.
그죠? 그래서 뭐 앞에 쓰이면 he고, 그죠? 그 다음에 뒤에 쓰이면 him이겠죠?
네.
그 다음에 어떤 명사 뒤 앞에 쓰이면 his겠죠?
네.
이런 거예요. 그죠? 그래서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죠?
네.
그러면 이걸 갖다가 하시면 되고, 소유대명사 뭐예요?
네.
소유대명사 이거죠. 소유대명사는 뭐냐면 이거죠. 어, this is 뭐 이를테면 my book 하면요. 그죠? 이해되죠?
네.
이 말은 뭐냐면 이거는 그 소유격하고, 그죠? 소유격. 그 다음에 명사가 합친 거죠.
네.
근데 있어요. 헷갈리는 것이. 그게 뭘까요? 그죠? 그러면 this is his book. 그죠? 이런 경우는 이렇게 되죠. 그죠?
네.
왜냐면 his book이 결국 뭐냐면 his하고 book 합친 거니까. 그죠?
네.
음, 그거예요. 그 다음에 이건 뭐냐면 에, 요런 게 붙은 거예요. 요런 게, 요런 게 셀프가.
네.
그래서 뭐 나 자기 자신, 그죠? 뭐 그녀 자신 이렇게 쓴 거죠.
네.
이거는 이제 뭐 이를테면 I looked in myself. 그 뭐야? 내가 보았다죠. 나를, 그죠?
네.
이럴 때 I looked at me 하면 이상하니까, 그죠? 이상하니까 이럴 때 뭡니까? 에, my 다음에 이걸 넣는 거죠.
네.
음. 그래서 또 어디에 쓰여요? 그 남자 자신이 그 일을 했다 할 때는 뭐예요? 뭐 할 때요? 강조할 때죠?
네.
이럴 때도 he 쓴 다음에, 그죠? He 쓴 다음에 himself did it 하는 거죠.
네.
이때는 그 남자 바로 어, 본인이 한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쓴 거죠.
네.
이게 그 내용이죠.
네.
음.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나가네요. 일 번도. 그 다음에 this, that. 그럼 여기까지 하면 되겠네요.
네.
그죠?